진달래 꽃이 많이 있어서 진달래
함양 대봉산 모노레일 타러 왔습니다. 모노레일 타고 올라가고 내려오는 시간이 35분씩 걸리고 버스 이동시간, 대기시간 포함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성인 왕복 15,000원이고 화요일에 쉽니다. 20분 간격으로 운행하는 셔틀버스 타고 탑승장으로 갑니다. 10분 정도 걸리고 평일 12시 20분에서 1시까지 점심시간에는 운행하지 않아서 시간을 잘 맞춰야 합니다. 운행하지 않는 기간이 있어서 확인하고 오셔야 합니다. 모노레일 탑승장은 3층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도 10분 정도 간격이라 오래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8명까지 탈 수 있고 타기 전 전체 인원 체중을 잽니다. 대봉산 모노레일은 국내 최초 산악관광 모노레일로 3.93km 길이로 국내 최장 길이라고 합니다.
바람 많이 분다. 대봉산 소원바위는 심마니들이 제단을 차려 지극정성으로 제를 올리고 산삼을 채취하였다고 전해집니다. 전망대에서 둘러보고 다시 타고 내려갑니다. 봄에 진달래 필 때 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진달래 꽃이 많이 있어서 진달래 꽃도 있대.
중국 한나라와 일조시대에 유행하였는데 고구려 고분 등 옛 무덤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편안한 음악.
끝도 없이 내려.
짚라인 타러 2층에 왔습니다. 국내 최장 길이로 5코스로 나눠서 내려오는데 이날은 5코스만 운영하고 15,000원입니다.
무릎 굽혀서 다리 앉으시고요. 상체는 뒤로 살짝. 네. 하나, 둘, 셋, 출발!
길이가 짧고 볼거리도 별로 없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모노레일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좋았습니다.